의정부 쾌척한방병원에서 진료를 보고 추나치료와 입원 수속이 끝난 후 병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입원실의 점심시간은 열두 시 반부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원실을 들어오자마자 바로 식사부터 하게 되었어요. 원래는 수속 과정이 더 있는데 간호사 선생님이 식기 전에 식사부터 하라고 배려해 주신 덕에 맛있는 밥을 놓치지 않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나이프가 없어서 소시지 먹는 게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마치 레스토랑에서 먹는 듯한 느낌의 풀세트라서 너무 좋았어요. 아웃백 부럽지 않은 입원 식사였습니다.
지금 가장 불편하신 게 목 쪽이 조금 가장 심하시고 양성도 조금 있으시고 다른 데는 괜찮으시고요.
점심 식사를 마친 후에는 다시 입원 과정을 거쳤습니다. 병동 내의 간호사 선생님이 증상과 불편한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유의사항 같은 걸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 관련된 설명인데 저희 나가시는 나갈 수 있는 시간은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고 저희
그리고 체온과 혈압 체크도 진행했습니다. 드디어 정식으로 병실 안내를 받는 시간. 단순히 입원실로 바로 안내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병동에 대한 안내도 해주시면서 설명도 해주시고, 병실에 들어와서도 작은 것까지 하나하나 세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챙겨주셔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 본격적으로 저 혼자 천천히 입원실을 구경해 봅니다. 저는 일 인실에 입원했었어요. 냉장고, 정수기, 세면대부터 화장실까지 모두 병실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창밖은 도로뷰였고요. 옷장도 따로 있습니다. 혹시나 냉장고 안에 뭐 먹을 거라도 있나 하고 확인해 보는데 텅 비었네요. 정수기도 있고 종이컵도 있습니다. 수납장도 한번 뒤적뒤적 해보지만 역시나 비어 있습니다. 이리로 이사와도 될 만큼 수납장이 엄청 많아요. 이제 옷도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환자로 변신할 시간입니다. 가지고 온 짐도 알맞은 곳에 정리해주고요. 무엇보다 화장실과 샤워실이 병실 내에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거울에 버튼이 있어서 터치해보니 조명 기능까지 있습니다. 간호 선생님이 주신 입원 생활 안내문 뒤편에는 코로나 관련 주의사항도 적혀 있습니다. 침대 쪽에 테이블이 있는데 고정을 풀고 원하는 위치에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 높이도 자유자재로 조절 가능하고요.
맞은편에 있는 이 인실도 구경해봅니다. 침대가 두 개고 수납 공간이 일 인실에 비해서 좀 작을 뿐 비슷합니다. 세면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의정부 쾌척한방병원은 이 인실, 사 인실 모두 병실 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쪽에도 세면대가 하나 더 있어요. 복도로 나가면 병실이 즐비해 있습니다. 복도는 알파벳 H형 모양의 구조이고요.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 맞은편으로는 안마의자도 있습니다. 일 인실 내부에는 샤워시설까지 있기 때문에 공용 샤워실을 이용할 필요는 없지만 이 인실이나 사 인실에 입원하시는 분들은 이 샤워실을 사용하시겠죠? 마치 화장실처럼 칸칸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샤워실 안에 문이 한 번 더 있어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누어 칸 안에서 환복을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문이 아니라 커튼으로 되어 있네요. 드라이기와 세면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화재 위험성 때문에 일 인실에는 따로
일 인실 샤워실 내부에는 드라이기가 없어서 여쭤봤는데 화재 위험으로 관리가 가능한 공용 드라이기를 사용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가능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불편하지만 안전한 게 우선이겠죠?
혹시 궁금하거나 더 불편한 거 따로 없으실까요?
네, 없어요. 간호데스크를 지나면 티비를 볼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병실 안에도 티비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 나와서 굳이 볼 일이 있을까 싶어요. 제가 있는 병실의 맞은편에는 수술 후 재활 환자 간병 서비스 병동이 따로 있어요. 움직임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간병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곳곳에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구경을 모두 마치고 다시 병실로 돌아와서 집에 없는 모션베드 누려보기. 일 인실에만 모션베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인실, 사 인실 모두 모션베드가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불편하게 다리나 등 쪽에 베개를 받칠 필요 없이 침대가 올라가니까 너무 좋네요. 병실에 있는 티비도 한번 사용해봅니다. 리모컨은 모니터 뒤쪽에 걸려 있어요. 케이블 방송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고래는 언어가 아니다.
하셨죠? 손에 잡히는 재테크에서 오 분 안에 꽉꽉 채워 알려드립니다.
유튜브도 있길래 뭘까 하고 구경해봤습니다. 카테고리별로 원하는 유튜브를 선택해서 볼 수 있네요. 입원해 있으니 왠지 모르게 건강에 관한 컨텐츠를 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티비에는 식단 안내도 있는데 이렇게 오늘의 식단을 볼 수 있었어요. 그 외에도 저염식, 고혈압 식사, 당뇨 식사에 대한 정보를 볼 수도 있었습니다.
치료식 식사 안내입니다. 지금부터는 치료식 중 저염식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염식이란
식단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간호데스크 옆에 있는 게시판입니다. 구석에 이렇게 일주일치 식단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밥이 너무 맛있어서 먹을 생각만 하게 되네요.
네, 오후 치료 시간이 네 시 반에 있거든요.
네. 네네. 병실에서 쉬고 있으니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오후 치료를 안내해 주십니다. 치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핸드폰을 보면서 조금 쉬다가 치료를 받으러 나갔어요. 처음 안내받았던 것처럼 카드를 찍고 치료실로 나갑니다. 다음 편에는 본격적으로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laughs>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어, 잠시만요.